취업 잘 되는 학과 뭐가 있을까요? 의료기사 중에서도 임상병리사에 대한 수요는 꾸준히 증가 중이고 그에 따라 임상병리학과 진학을 희망하는 분들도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수능 내신이 부족해서 진학을 포기해야 한다고요? 그렇다면 오늘 영상은 여러분을 위한 영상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학준모티비.
안녕하세요, 학준모티비입니다. 임상병리사는 병원에서 혈액, 소변, 조직 등 인체 검체를 분석하여 질병을 진단하는 데 도움을 주는 필수 의료인력입니다. 임상병리학과는 전국적으로 개설된 대학이 적은 데다 보건계열 특성상 취업 안정성과 전문성이 높기 때문에 입결 수준이 꽤 높은데요. 수도권만 보더라도 선택지가 굉장히 좁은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학생들이 임상병리학과로 편입을 준비하기 위해 목표를 설정한다면 전문대까지 선택지에 포함시키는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물론 편입을 한다면 가장 베스트지만 조금 더 수월한 방법으로 더 많은 학생을 모집하는 전형도 같이 준비한다면 임상병리학과 진학 가능성이 더 높아지겠죠. 그 방법이 바로 최근 각광받고 있는 대졸자 전형입니다. 오늘은 편입, 대졸자 전형 각각의 차이점과 전략을 알려드릴게요. 임상병리학과는 해부학, 생리학, 미생물학, 분자생물학 등의 기초의학부터 혈액학, 임상화학, 진단면역학, 분자진단 등 실무 중심의 과목까지 배우며 임상병리사를 양성하는 학과입니다. 임상병리학과 졸업 후나 예정자면 보건복지부가 주관하는 임상병리사 국가시험에 응시할 수 있는 자격을 부여받게 되는데요. 국가시험에 합격하고 면허증을 취득하게 되면 종합병원, 대학병원, 검진센터, 보건소, 제약회사, 연구소 등 취업처가 매우 다양합니다. 최근에는 유전자 분석, 병리학적 진단 기술이 발전하면서 질병 조기 진단의 중요성이 높아져 임상병리사의 역할은 더욱 중요해지고 있어요. 그래서 취업 안정성과 미래, 전망을 모두 고려해 임상병리학과를 선택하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편입이란 말 그대로 사 년제 대학의 삼 학년으로 다시 들어가는 겁니다. 편입은 크게 일반 편입과 학사 편입 두 전형으로 나뉘는데요. 일반 편입은 전문대 졸업자 또는 사 년제 대학 이 학년 수료자가 지원할 수 있고, 학사 편입은 사 년제 졸업자 또는 예정자면 지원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 지원 자격 말고도 두 전형의 차이점이 있습니다. 일반 편입은 중퇴, 제적 등 결원이 생겼을 시 모집을 하는 전형이고, 학사 편입은 학과 전체 인원 중 일정 인원을 모집하는 전형이라는 거예요. 특히 임상병리학과처럼 실습 비중이 높은 보건계열 학과는 결원 발생이 적어 일반 편입은 기회가 매우 제한적입니다. 반면 학사 편입은 입학 정원의 일정 비율을 선발하기 때문에 보다 안정적으로 지원 가능한 전형인 겁니다. 임상병리학과는 인서울대학에 개설된 대학이 없고 수도권에는 을지대랑 신한대가 유일한데요. 서울을 포함하여 여러 자대병원이 있는 을지대를 예로 들어 설명드릴게요. 을지대 임상병리학과는 의정부 캠퍼스와 성남 캠퍼스가 있습니다. 공개되어 있는 이십사 년 편입학 입시 결과를 보면서 설명드리자면 일반 편입 전형에서 의정부 캠퍼스는 한 명을 모집했고 여섯 명이 지원했네요. 공인영어 성적 평균은 오백오십 점이며 전적대 성적 평균은 백분위 구십육 점 오 점입니다. 성남 캠퍼스는 여섯 명을 모집했고 열세 명이 지원했습니다. 공인영어 성적 평균은 육백사십오 점이며 전적대 성적 평균은 백분위 구십삼 점 오 점입니다. 바로 이어서 학사 편입까지 확인해볼까요? 학사 편입 전형에서 의정부 캠퍼스는 한 명을 모집했고 세 명이 지원했어요. 공인영어 성적 평균은 팔백팔십 점이고 전적대 평균은 백분위 구십팔 점 삼 점입니다.
성남 캠퍼스는요, 두 명을 모집하는데 다섯 명이 지원했고 공인영어 성적 평균이 팔백십오 점, 전적대 성적 평균이 구십삼 점 오 점입니다. 전년도 입시 결과만 두고 확인해 본 거여서 매년 입시 결과는 당연히 바뀔 수가 있죠. 임상병리학과 편입을 준비한다면 당연히 학사 편입 지원 자격까지 갖춰놓고 모집 정원을 비교하여 일반 편입으로 지원할지 학사 편입으로 지원할지 선택하여 지원하는 것이 가장 유리하게 준비하는 방법이라는 점 꼭 알고 시작하세요. 만약에 학사 편입 지원 자격이 안 된다면 대학교를 다니지 않아도 국가제도인 학점은행제를 활용하여 지원 자격을 갖출 수 있는 방법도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많은 분들이 잘 모르는 방법, 바로 대졸자 전형입니다. 전문대학교 임상병리학과에 신입학으로 들어가는 전형으로 이 년제 또는 사 년제 학위 취득자라면 내신 성적이나 수능 없이도 수시나 정시에 지원할 수 있어요. 대부분 전적대 성적이 백 퍼센트 또는 성적과 면접으로 선발하며 공인영어나 편입영어 시험 없이도 지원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수도권 임상병리학과 개설대학인 동남보건대에서 매년 대졸자 전형으로 많은 인원을 선발하고 있으며 수시 일 차, 이 차, 정시에서 전적대 성적 백 퍼센트로 선발하고 있어요. 대졸자 전형은 일 학년부터 다시 시작해야 하지만 그만큼 모집 인원이 많고 수시, 정시 여러 번 지원이 가능하기 때문에 충분히 메리트가 있는 선택지고 전적대학 성적이 낮더라도 학점은행제로 성적을 세탁하여 준비할 수 있어 충분히 도전할 만한 전형입니다. 실제로 입학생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학점은행제를 통해 학위 취득 후 진학했다고 합니다. 본인이 영어 실력이 어느 정도 있고 최소 일 년 이상 집중해서 준비할 여유가 있다면 학사 편입을 추천드립니다. 반면 영어에 자신이 없거나 안정적인 루트로 임상병리학과에 진학하고 싶은 분들은 대졸자 전형이 더 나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임상병리학과는 실력과 경력이 중요시되는 분야이기 때문에 처음 출발이 어디냐보다 얼마나 빠르게 면허를 취득하고 실무로 들어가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여러분이 임상병리학과 진학 방법을 궁금해해서 검색을 통해 이 영상을 시청 중이라면 이미 첫 단추를 잘 꿰은 거예요. 그럼 이제 실행으로 옮긴다면 여러분들도 임상병리학과에 진학할 수 있어요. 혼자서 준비하기 막막하시다면 고정 댓글이나 더보기란에 무료 상담 링크를 남겨뒀으니까요. 전문가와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에도 더 알찬 편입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